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김민희라고 합니다. 대구대학교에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2018년도부터 온종일 돌봄 생태계 구축 선도사업 컨설팅 위원장을 맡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 선생님들과 이 온종일 돌봄 체계의 목적, 현황, 그리고 방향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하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도 조금 더 자세한 그 자료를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 자료를 같이 보시면서 오늘 강의를 조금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강의할 주제는 크게 다음과 같이 4개 정도가 됩니다. 요즘 돌봄이 가장 이슈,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야죠. 그래서 이 온종일 돌봄이 어떻게 등장을 했는지 그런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온종일 돌봄 체계가 구축되고 운영되고 있는지 그런 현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온종일 돌봄 생태계 구축 선도 사업이 2018년도부터 2020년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추진 경과 또 그 사업을 진행하면서 나타났던 여러 가지 성과와 한계, 그리고 여러 지금 부처와 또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 온종일 돌봄의 방향과 과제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고 또 제가 필요한 부분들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한 두 파트 정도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지금 이 시간에는 등장 배경과 주로 현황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등장 배경입니다. 이 아시는 것처럼 한국 사회가 굉장히 사회화 또 도시화 이런 것들이 급하게 진전이 됐습니다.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도시로 몰렸고 또 도시로 몰리면서 일자리가 많아졌고 그 일자리가 많아지면서 어떤 여성의 사회 진출이나 또 가족들의 그동안에 가족이 담당했던 여러 가지 돌봄 문제가 이제 막 드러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몰랐던 이런 돌봄 공백이 이제 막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이를 맡길 곳이 없는 겁니다. 우리도 뭐 맞벌이하는 부부나 직장맘들이 많이 느끼고 있지만 이 돌봄 공백이라는 것이 나타나면서 상당히 위기가 이 사회적으로 많이 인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